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욥은 친구들을 재난을 주는 위로자로 묘사합니다. 분명 친구들은 재앙으로 고통받는 욥을 위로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지 못합니다. 욥은 친구들을 고통을 주는 위로자라 말합니다. 이 표현은 모순이 되는 말입니다. 고통을 주는데 위로자일 수 없습니다. 이는 친구들이 하는 위로가 고난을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가중시키고 있음을 말합니다. 친구들은 위로와 권면을 통해 욥에게 고통을 더 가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상담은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에게 무거운 짐을 지게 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사회 지도자들이 편협된 가치관이나 종교관을 가지고 사역하거나 정책을 세우게 되면 도리어 문제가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만 있다는 여성 전용 주차장 제도는 지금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본디 여성이 운전이나 주차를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별 관계없이 주차를 잘 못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여성을 위해 만든 제도라 하나 도리어 여성을 폄하하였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지도자는 사회 전체에 영향을 끼칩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이 바른 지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욥에게 회개하라고 영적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친구들의 행동은 선한 의도라 하겠습니다. 욥을 어렵게 한 이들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 이웃 나라들이 아니었습니다. 학생에게 폭력을 가하는 이들은 학생입니다. 사내 폭력은 같은 회사원들이 벌이는 악행입니다. 악성 민원으로 가해를 가하는 사람은 학부모, 고객, 주민들입니다. 욥에게 있어서 가해자는 지금 친구들입니다. 물론 욥에게 재앙이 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왜 고난과 위기가 오는지, 불행과 재액이 무엇 때문에 생겼는지 사람은 다 알지 못합니다. 욥은 이런 자신의 고통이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욥은 이런 보속, 보복성 재앙과 폭력을 당할 만큼 다른 누군가에게 악을 저지른 적이 없습니다. 욥은 악하고 잘못된 것을 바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의 위로는 욥을 더욱 고통으로 몰아갔습니다. 욥은 사회적 지탄을 받으며 공공의 적이 됩니다. 여론은 날로 차가워지며 거센 비판을 가해옵니다. 욥이 생각하기에 자신은 남에게 이런 모욕적인 권면을 한 적이 없습니다. 사랑과 위로의 이름으로 상처를 준 적이 없습니다. 친구들의 독선적인 권면에 대해 폭력으로 맞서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기도는 정결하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폭력을 행하나 욥은 선으로 포장한 악에게 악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선의로 옳게 행한다는 폭력을 폭력으로 마주하지 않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의 친구들이 지혜로 권면하나 욥에겐 큰 고통을 주었던 것을 읽었습니다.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도 폭력을 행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목양과 선교와 연관된 사역을 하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성경의 이름으로 사역할 때 더욱 주의하게 하옵소서. 교만으로 인한 영적 폭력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욥처럼 악을 선으로 이기는 정결한 교회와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